말씀 제목은 참된 성공과 25 응답입니다. 지금도 세상 많은 사람들은 성공하길 원하지만 세상 성공은 바벨탑처럼 결국 무너지지만 여러분들은 그런 성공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성공하는 자들이 되어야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여러분이 받을 이 참된 성공이란 무엇일까요? 이거는 세상이 말하는 성공과 달라요. 세상 성공은 부자 되는 거, 명예가 높아지고 권력 갖는 거. 근데 그거는 바벨탑 같이 무너지거든요. 하나님 말씀하시는 참된 성공은 나의 업이, 여러분의 업을 통해, 여러분의 업이 영혼을 살리는 전도에 쓰임받게 되는 것이며 나의 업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증명하는 것입니다. 아, 정말 저분 보니까 그리스도가 모든 문제 해결자구나. 복음이면 되는구나. 이것을 증명할 수 있는 여러분 되는 게 이게 참된 성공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다들마다 업이 있을 텐데 전도에 쓰임받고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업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거는 어떻게 됩니까? 자, 첫 번째, 제일 먼저 여러분이 할 일이 있어요. 여러분의 업이 있는 나의 현장에서 뭐부터 하냐면 홀로 다락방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일 또 이제 직장 가고 학교 가고 그러면 또 이제 일하는데 바쁜데 가장 여러분 지속할 수 있는 시간에 홀로 다락방을 하는 거예요. 홀로 다락방이 뭐냐면 두 가지 붙잡고 기도하는 시간을 여러분이 여러분 현장에서 갖는 거예요. 첫 번째는 주일날 하나님이 주신 말씀인 강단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오늘도 내가 현장에 갔는데 나의 기준이 말씀이 되게 하시고 오늘도 현장의 말씀 기준으로 현장 생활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내가 있는 이 가정 하나님이 세워주시고 나의 이 산업 하나님이 지켜주세요. 말씀 성취도록 기도하시고, 두 번째는 여러분 현장에 구원받지 못한 정말 그리스도를 들어야 하는 전도 대상자를 놓고 여러분이 기도하는 겁니다. 이 두 가지 하면 여러분들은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여러분 현장에서도 영적 서밋이 될 것입니다. 이게 첫 번째 여러분이 할 일이에요. 그러면 두 번째, 이렇게 지속을 하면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어떤 응답 주시냐면 제자를 만나는 응답을 주실 겁니다.
내 현장에서는 이제 나 혼자 믿는 것 같아서 이거 홀로 다락방 지속했는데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제자를 만나게 하세요. 바울이 빌립보에 가서 아는 사람이 없으니까 빌립보 지역에서 홀로 다락방 했거든요. 기도처가 어디 있을까? 그래서 이거 놓고 계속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복음에 반응하는 빌립보의 루디아를 만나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 만나게 하신 거예요. 데살로니가 가서도 바울이 홀로 다락방 했는데 하나님은 데살로니가에서 야손을 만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이게 16장, 17장인데 18장에는 고린도 지역 가서 또 아는 사람 없으니까 바울이 홀로 다락방 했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그곳에서 또 제자를 만나게 하셨는데 그 사람들이 바로 브리스가 부부입니다. 19장에는 에베소 가서도 이렇게 지속했는데 두란노에서 제자들을 만나게 하셨습니다. 바울과 함께 하신 하나님은 여러분과 똑같이 함께 하세요. 바울과 함께 하신 하나님은 세고 여러분과 함께 하신 하나님은 약하지 않으시거든요. 같은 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의 업의 현장에서 이렇게 홀로 다락방 여러분이 지속하면 하나님은 제자를 만나게 하실 겁니다. 그러면 세 번째, 그때부터는 이제 여러분이 이 제자와 함께 다락방을 하는 겁니다. 요즘 현장에서. 함께 다락방하면 하나님은 이제 여러분이 있는 곳에서 구원받을 사람들, 예수님 믿는 전도의 응답을 주시고 이게 나아가서 교회까지 살아나는 응답으로 이어집니다. 바울이 루디아와 함께 빌립보에서 말씀 운동을 했는데 빌립보 교회가 세워진 응답 받았고, 바울이 야손과 함께 데살로니가에서 이렇게 말씀 운동했는데 데살로니가 교회가 세워졌고, 브리스가 부부와 했는데 고린도 교회가 세워지고, 제자들과 함께 했는데 에베소 교회가 세워진 거예요. 이처럼 이제 여러분이 제자들과 함께 다락방할 때는 이런 전도의 축복과 교회의 응답이 오게 되는 겁니다. 그럼 제일 먼저 뭐부터 해야 되냐? 여러분 그곳에서 이렇게 강단 말씀과 전도 대상자 놓고 기도하는 홀로 다락방부터 여러분이 시작해야겠죠. 이렇게 하면 네 번째, 이제 여러분의 미래는 하나님의 응답을 받는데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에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시는 응답을 받고 이제는 여러분의 후대도 하나님의 응답으로 세워지게 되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얘기했는데 참된 성공은 20가지 성경적인 전략인데요. 이 전략 막 얘기하면 어려운데 쉽게 여러분에게 말한 거예요. 앞에 5가지 기초, 다락방, 팀사역, 미션홈, 전문교회, 지교회를 한마디로 나의 현장에서 홀로 다락방 성공해라. 이거 하면 제자를 만나는 게 5가지 합숙이에요.
또 이렇게 하면 이제는 함께 다락방하면서 응답받는 게 5가지 조직. 이거를 그냥 제가 여러분에게 전도신학원, 선교사 훈련 막 하면 어떻게 붙잡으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붙잡을 거예요. 그러면 마지막 5가지 미래, 산업선교, Remnant 사역 쭉 나오잖아요. 이거를 쉽게 말해서 제일 먼저 우리가 할 것은 첫 번째 겁니다. 나의 현장은 하나님이 파송하신 곳이기 때문에 나를 선교사로, 현장 선교사로 파송했기 때문에 그곳에서 홀로 다락방하자. 그럼 하나님은 시간표에 따라서 2번, 3번, 4번의 응답을 주시는 겁니다. 성경적인 전도 방법, 수마의 전략, 단어만 20개 외우는 게 응답이 아니고 이렇게 여러분이 미션을 붙잡고 응답을 받는 게 제대로 인도받는 겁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이렇게 참된 성공하려면, 자, 참된 성공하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첫 번째로 제일 먼저 언약의 답을 붙잡으라. 말씀으로 언약의 답을 붙잡아야 그거 잡고 이제 현장에서 기도하잖아요. 우리가 붙잡아야 될 언약의 답, 지난주도 얘기했듯이 첫 번째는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그리스도를 여러분이 붙잡아야 돼요. 현장에서. 마태복음 11장 28절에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우리가 세상에서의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그리스도 앞에 내려놓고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참된 쉼을 얻어야 되는 것입니다. 제가 목요일마다 점심에 신갈 쪽에 강남대학교 가서 이제 예배를 드리거든요. 근데 강남대에는 이 Remnant가 한 10명 돼요. 근데 이게 예배 오는 애들은 한 3명밖에 안 와요. 그래서 제가 이번 학기에 그래도 한 번씩은 안 오는 애들 만나겠다 해가지고 조장한테 나머지 7명한테 목사님 만날 수 있도록 한번 1대1 연락해봐라 했는데 그 중에 2명을 만났는데 그 중에 한 명이 이제 뭐라 그러냐 찾아왔는데 이제 좀 걔 이제 처음 봤어요. 걔가 하는 말, 교회 안 간 지 한 2년 됐대요. 그래도 그 지교, 강남대 지교회 방에는 안 나가고 있더라고요. 그게 은혜죠. 그래서 그럼 2년 전에는 어느 교회 다녔냐 했더니 2년을 안 가서 그런지 2년 전에 어느 교회 다닌지 이름도 까먹었대요. 그래서 저는 얘 모르니까 영접은 안 했나 혹시? 그래서 이제 구원의 길 그리스도를 말해줬어요. 근데 이제 얘가 듣고 나서 영접은 제대로 했대요. 그래서 나중에 포럼하는 게 뭐냐? 2년간 교회 안 갔더니 <clears throat> 마음이 요즘 되게 공허했대요.
공부하니까 너무 힘들어서 일요일마다 이제 교회들 설교를 막 들어도 이게 채워지지 않았대요. 근데 오늘 2년 만에 그리스도 들으니까 드디어 이게 채워지고 힘이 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때 좋은 말씀이 너에게 답이 아니고 그리스도가 너에게 답이다. 너의 모든 짐을 버리고 그리스도가 주시는 힘을 얻어야 된다 말했거든요. 저와 여러분에게 진짜 답은 좋은 말씀이 아니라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자, 두 번째, 이 그리스도를 붙잡을 때 여러분 안에, 여러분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부활하신 다음에 제자들에게 감람산에서 40일 동안 갈보리산에서 다 이루신 그리스도 붙잡으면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 나라 임할 것이다, 이거 얘기하신 건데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단 말은 마태복음 12장 28절에 하나님께서 주인 되셔서 여러분에게 영적인 힘을 주시고 강한 자 사탄의 권세가 결박돼서 떠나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거든요. 그리스도를 붙잡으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영적인 힘 주시고 사단, 재앙, 흑암 권세가 떠나가는 겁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붙잡을 하나님의 나라예요. 그래서 이번 주도 여러분들 어디에 있든지 그리스도를 붙잡음으로 여러분이 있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것을 지속하는 힘인 성령 충만. 오늘 우리는 예배를 통해 말씀을 붙잡지만 또 우리 내일은 또 말씀 놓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지속할 수 있도록 성령 충만을 주시는 거예요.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받고 땅끝까지 증인되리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증인되게 하실 겁니다. 기도하고 있는 사람들 앞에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이렇게 나의 업이 전도에 쓰임받고 그리스도를 증명하는 증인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와 성령 충만, 이것을 우리는 언약의 답으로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어떻게 해야 되냐? 답을 붙잡았으면 기도의 힘을 얻으라. 여러분들은 기도의 힘을 얻기 바랍니다. 사도행전 1장 14절에도 감람산에서 제자들이 예수님께 이 언약의 답을 듣고 나서 뭐 했냐면 마가다락방으로 내려와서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 그랬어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으면 이 말씀 잡고 기도의 힘을 얻어야 되는 겁니다. 사도행전 2장 42절에도 초대교회 성도들은 사도의 이 가르침을 받은 다음에 기도에 힘썼다 그랬어요. 여러분도 말씀을 하나님 내게 주셨다면 이 말씀 잡고 기도에 힘쓰시기 바랍니다. 아침에는 생각을 이 말씀으로 바꾸는 정시기도 하시고, 밤에는 말씀으로 답날 때까지 집중기도 하시는 겁니다.
자, 이렇게 언약의 답을 붙잡고 기도의 힘을 얻는 여러분 된다면 여러분은 현장에서 이렇게 승리하고 하나님이 이러한 응답들을 앞으로 주실 것입니다. 이전까지는 여러분 직장 갈 때나 학교 갈 때 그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지고 가고 먹고 살기 위해서 억지로 갔지만 이제는 응답받으러 갈 줄 믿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이렇게 여러분이 해가지고 참된 성공하면 어떻게 되냐? 첫 번째로 하나님의 세 가지 이정표가 보이게 됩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첫째로 사도행전 13장 1절에서 4절. 언약의 답을 붙잡고 기도의 힘을 얻으니까 이제 첫 선교를 앞두고 하나님의 성령이 이들을 인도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삶에 중요한 일이 놓일 때 하나님은 여러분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 이정표는 사도행전 16장 6절에서 10절. 바울이 아시아로 선교 가려고 그러는데 문이 막혔어요. 그때 언약의 답을 붙잡고 기도의 힘을 얻었습니다. 바울이. 그랬더니 하나님은 더 좋은 응답인 마게도냐로 가는 응답을 주셨어요. 여러분의 삶에 문이 막힐 때가 있잖아요. 그때 언약의 답을 붙잡고 기도의 힘을 얻으면 하나님은 더 좋은 길로 전환점이 되게 하시는 겁니다. 자, 세 번째. 사도행전 19장 1절에서 7절. 에베소의 전도운동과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를 앞두고 뭐 했냐면 마가다락방에 임한 성령이 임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이 앞으로 하나님의 응답 받기 이전에 먼저 받을 응답은 성령 충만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래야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언약의 답을 붙잡고 기도의 힘을 얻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세 가지 이정표의 응답을 주시고요. 두 번째는 세 가지 응답을 주시는데 첫 번째가 뭐냐면 사도행전 13장, 16장, 19장에 나온 무속, 또 점술, 우상 병든 자를 치유하는 하나님 여러분에게 치유의 응답을 주십니다. 이 말은 하나님이 여러분을 복음으로 치유하시고 이제는 여러분들을 많은 사람 치유하는 자 되게 하시는 거예요. 복지 대상자가 이제는 살리는 자가 되는 것처럼 치유 대상자가 이제는 치유하는 전도자가 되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 응답은 바울이 사도행전 17장 1절과 18장 4절, 19장 8절에 회당에 가서 미래의 주역될 렘넌트들을 살렸듯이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서밋의 응답을 주실 겁니다. 여러분들이 영적 서밋 돼서 아까 강단에 말했던 사람들은 부러워하지만 말 못할 영적 문제 속에 있는 엘리트들을 살리고 또 미래의 주역이 될 후대들을 살리는 응답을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응답 뭐냐? 이 응답 받은 바울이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했듯이 하나님은 여러분을 237 살리는 응답의 주역이 되게 하실 겁니다. 아니 목사님, 저는 직장도 있고 선교를 못 나가는데요. 그래서 우리는 가는 선교사로 보내는 선교사로 함께 선교의 축복을 누리는 겁니다. 이번 주 말고 다음 주가 수목금이 중앙아시아 연합신학교 사역인데 그게 올해 마지막 선교인데 여러분의 있는 그 자리에서 기도한다면 말씀 전하는 저나 기도하는 여러분이 함께 중앙아시아 선교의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규모는 작지만 이렇게 세계복음화하는 교회로 하나님이 어떻게 보면 가성비 최고로 최고로 밀도 있게 선교에 쓰시는 게 감사한 것 같아요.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교회가 치유하고 서밋과 237하는 교회, 절대로 버리지 않으시고 최고의 응답 주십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응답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실 거예요. 이번 한 주간도 여러분 가장 좋은 시간에 그리고 여러분의 현장에서 언약의 답을 붙잡고 기도로 힘을 얻는 홀로 다락방 도전하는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성경적인 전도운동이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에 실현되도록 하나님이 파송하신 우리의 현장에서 홀로 다락방부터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언약의 답을 말씀을 붙잡고 기도로 힘을 얻어서 제자를 만나게 하시고 또한 전도의 축복을 누리게 하시며 미래의 응답을 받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